이게 이천팔 년 십일월부터 분쟁이 음. 발생한 거거든요. 음. 뭐냐면 이 지역은 철거다, 새로 짓는다, 재개발한다. 그러면 세입자들 나가라. 권리금은 어떡합니까? 그 다음에 이 법적으로 보상해주는 비용이 우리가 여기 들인 돈에 비해서 터무니가 없습니다. 난 이 가게 인테리어도 했는데 거기는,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우리가 도시빈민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장에서 이렇게 노동하던 분들이 아니에요. 자영업자들이에요. 그 호프집 사장님도 있고 보면은 다 멀쩡하게 우리 동네에 주변에 있을 법한 이웃들인데 그들이 재산을 매몰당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건물 옥상에 망루를 짓고 사 층짜리 망루를 짓고 이제 용역들하고 대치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때 이제 신문 기사들을 쭉 보면요. 경찰이 왜 용역 편을 들었을까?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사실 용역들이 이들을 밀어내기 위해서 물리적 폭력을 행사하는 것을 묵인했다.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참사가 벌어지던 날 심각한 이 실수, 경찰의 실수는 특공대를 투입합니다. 그러니까 눈에서 지금 이제 불이 나오고 있는 이 정말 철거되지 않으려고 저항하는 사람들을 옥상에서 끌어내리기 위해서 컨테이너 박스가 이렇게 이제 음. 이 크레인으로 옮겨지죠. 그러면서 결, 경찰 특공대가 투입을 했고 그 위에서 저항하던 사람들은 이 가스통을 폭파시키게 되죠. 여섯 명이 사망했어요. 다섯 분은 이제 철거민, 한 분은 경찰. 사망자가 이렇게 나왔고 수십 명의 부상자가 나오는 사태를 보면서 저는 이거하고 거의 비슷한 게 세월호 참사를 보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동시에 느낀 게 뭐냐면 우리나라 후진국이다. 선진국 아니다. 생명을 정말 이렇게 없이 여길 수가 하는 이 충격이었는데 용산참사 때 이십일 세기가 온 건가? 깜짝 놀랄 일이죠. 서울 도시 한복판에서 어, 어떻게 이 철거민과 경찰이 대치하다가 그런 화재로 어, 생태 같은 목숨들이 사라지는지, 그때도 또 유족들이 울고불고 하는 장면들이 음. 뉴스를 타면서 서울 시민을 포함해서 뭐 전 국민들이 이천구 년 그것도 십 년 벽두에 어떻게 이런 일이, 그러면서 경찰 책임론 나오고 그랬던.